오늘 영상에서는 두 가지 부분을 다룹니다. 첫 번째는 썸네일처럼 그녀는 왜 테슬라 주식을 파는 걸까요? 라는 질문 하나. 두 번째는 얼마 전에 코스코, 급등하는 코스코 주식에서 나타났던 다이아몬드 패턴이 테슬라한테도 출현했다라고 하는 좋은 소식 하나. 자, 그러면 두 번째부터 한번 시작할 텐데요. 자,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요 패턴이 코스코의 월봉 차트거든요. 보이시죠? 월봉. 1999년부터 2024년까지 나타났던 월봉 차트인데, 자, 2021년 중반부터 작년 중반까지 2년에 걸쳐서 다이아몬드 패턴, 이 다이아몬드 패턴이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거든요. 쥐머리 전에 이렇게 변동폭이 굉장히 극대화되면서 저항과 지지선이 함께 모아지는 저희 미주놀에서 이야기한 쥐머리법이죠. 그리고 저항선을 돌파할 때 계단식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테슬라에서 이런 패턴이 동일하게 출현했습니다. 보이시죠? 굉장히 좋은 모습이거든요. 자, 과연 테슬라는 코스코의 뒤를 이어서 다이아몬드 패턴의 상단을 돌파하고 바로 이런 계단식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우리의 관전 포인트는 여기서 모아줘야 될 텐데, 분위기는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보다 내년, 내년보다 후내년이 더 좋은 테슬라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그녀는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인터뷰를 통해서 테슬라가 향후 3, 4년 후에 3천, 4천 간다고 얘기했거든요. 아, 근데 그녀가 누구냐고요? 캐시 우드. 이렇게 이뻤어요. 젊을 때 모습. 여러분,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요. 캐시 우드 몇 년생인지 아세요? 1955년생. 올해 나이 68세. 누님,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이 많으신지 몰랐죠. 그녀의 젊을 때 모습이거든요. 와우. 68세. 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여실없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 오케이, 일단 제가 사과했으니까. 우리 언니는 근데 왜 자꾸 테슬라 주식을 파는 걸까요? 아니, 자기 입으로 불과 2, 3년 후에 그렇게 많이 간다고 해놓고선. 자, 그걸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 기관의 비중 조절하는 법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작년 12월에 우리 버핏 형님이 애플 주식 팔았던 거 기억나시죠? 안 그래도 애플 주식 못 가가지고 버벅대고 있었는데 막 버핏도 팔아버리니까 사람들이 뭐야? 근데 그 뒤에 버핏이 얘기했죠. 버커 헤이셔가 비중을 고작 1% 줄인 거다. 고작 1% 줄인 거다. 맞습니다, 여러분. 캐시 우드가, 우리 돈나무 언니가 테슬라 주식을 파는 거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얼마나 팔았는가를 봐야 돼요. 캐시가 갖고 있는 테슬라의 비중 가운데 과연 몇 프로를 매도했을까요, 이번에? 빙산의 일각입니다. 고작 1% 정도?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 캐시 우드는 테슬라 평단이 얼마일까요? 생각 안 해보셨죠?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거든요. 여러분, 아크가 언제 세워졌는지 아세요? 아크가 맞습니다. 2015년에 세워졌고요.
자, 테슬라가 2010년에 상장됐거든요. 그렇다면 2015년에 세워지자마자 테슬라를 샀다라고 가정한다면 어저께 종가 기준으로 여기 보세요. 2015년, 15년 요때 샀다고 한다면 놀라지 마세요. 보세요. 무려 2000%. 그 다음에 최고점 4000까지는 3200%. 놀랍지 않습니까? 물론 그 전부터 아크는 그 전부 회사를 자기 이름으로 세운 게 저 때니까 그 전부터 테슬라가 딱 상장됐을 때부터, 비상장됐을 때부터 산 것 같은데 아무튼 상장됐을 때부터 샀다라고 한다면 현재 수익률 5000%고요. 최고 수익률은 와, 잠깐 이건 진짜 보여드려야 돼. 잠깐 보세요. <laughs> 보세요. 최고 수익률 몇 프로 나오나 보세요, 여러분. 상장됐을 때마자 샀을 때 22천만 2만 300, 2만 프로입니다. 2만 프로. 지금은 아, 죄송하네. 10,000%가 넘네요. 12,300%. 여러분, 아크가 운영하고 있는 ETF가 ARKK만 있는 거 아니고 여러 개 있는 거 아시죠? 거기에 여러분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종목이 뭐죠? 테슬라. 이제 아시겠죠? 그냥 비중 축소할 뿐이에요. 비중 축소를 왜 하냐? 자, 우리가 주식을 언제 팔아야 되는가에 명심해야 될 한 가지 때가 언제죠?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주식을 발견했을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크가 지금 당장 3,000불 간다 그러지 않죠? 당장 테슬라 2,000불 간다 그러지 않죠? 근데 테슬라 1%를 팔아서 사야 될 어떤 주식이 지금 테슬라를 갖고 있는 것보다 더 갈 주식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당연히 팔고 가야겠죠. 이거를 바로 rebalancing 한다 그러는 거예요. 따라서 아크의 테슬라 매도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그녀가 얼마만큼 팔았는가. 자, 이거는 테슬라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를 바라보면서 마찬가지죠. 저 황 사장이 계속 엔비디아를 팔고 있으니까 안 그래도 엔비디아 못 가는 가운데 그걸 팔고 있고 또 오늘 엔비디아 하향 리포트 나오니까 막 좀 짜증이 확 나잖아요. 짜증이 날 때는 짜증 나시고 그것 때문에 섣불리 매도 버튼을 누르시면 안 된다는 것. 트레이딩은 조금 다른 관점이겠지만요. 자, 미주놀 멤버십 많은 분들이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좀 전에 올린 영상에서 테슬라가 올라갈 때도 수익을 내고 내려갈 때도 수익을 내는 신통방통 미주놀의 원활 기법 설명드렸거든요. 환영합니다. 여러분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십시오. 테슬라만큼은 확실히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